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4절에서 16절. 찾았으면 같이 읽을게요. 시작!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자, 우리 지난주에 어떤 말씀 들었는지 기억하나요? 기억이 안 나요? 자, 우리 간단하게 말씀을 들어볼게요. 자, 우리 이번 달에 우리 앉아서 말씀 들어주세요. 자, 이번 달에 전도자, 자, 여기 보세요. 전도자 누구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지?
3주 정도 차이 나거든요.
아, 전도자. 맞아요. 맞아요. 바울과 바나바가 지금
저번 달까지 먹이다가 지금 이번에
네, 맞아요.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난주에는 무슨 말씀이었냐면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하러 가는데 갑자기 막았어. 누가 막았어? 사람이 막았어?
하나님.
맞아. 성령께서 그 길을 막으셨어. 자, 그래서 바울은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기 때문에 길이 막혔을 때 걱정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뭘 했어요?
기도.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했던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바울의 꿈에 마게도냐 사람이 나와서 저희한테 오세요. 마게도냐로 와서 복음을 전해주세요. 이렇게 꿈에 나오는 거예요. 자, 우리는 네, 성령 인도를 받으려면 그 방법은 기도밖에 없어요. 바울은 그 사실을 알고 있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끄시는 곳으로 가게 됐어요. 자, 그래서 바울이 이제 마게도냐라는 곳에 첫 번째 성에 도착했는데 그곳이 어디냐면 바로 맞아, 여기 뭐라고 써있어요?
교회. 빌립보 교회.
빌립보. 여기는 지역이에요, 지역. 첫 번째 지역이 어디냐면 바로 빌립보라는 곳이었어요. 자, 그래서 빌립보라는 곳을 가서 바울과 같이 전도하는 선교팀이 또 뭐를 하라고 가려고 했냐면 이 지역에 도착했어. 가장 처음으로 뭘 해야 될까?
복음. 아니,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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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물론 복음 전해야 되죠. 뭐라고요?
기도.
맞아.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뭘까요, 얘들아?
기도.
기도.
기도를 해야 돼요. 자, 그래서 바울과 그 선교팀이 기도할 곳을 찾아가다가 누군가를 만났는데 어떤 여인들을 만났어요. 여자들을. 자, 그런데 그곳에 한 명이 있는데 이 사람의 이름은 누구냐면 루디아.
아자.
루디아. 자, 루디아는 뭘 하는 사람이냐면요. 짠, 뭐 하는 사람일까? 자, 오늘 읽은 성경 말씀에 나와요. 자색 옷감 장사를 하는 사람이래요. 자, 옷을 파는 사람인데요. 자, 이런 색을 우리는 자색이라고 해요. 자주색. 네, 맞아. 빨간색보다 약간 더 흐린 색? 네. 그래서 자주색 옷을 파는 일을 하는 사람이 바로 루디아였어요.
빨간색. 빨간색.
자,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어.
그 다음에 초록색.
자, 그런데 이렇게 바울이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여인들이 만나니까 가장 만나면 뭘 해야 되지? 바울은 전도하러 여기 왔잖아요. 뭐 해야 되죠?
복음을 전하러.
그렇죠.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래서 이 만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자, 이 루디아가 바울의 말을 딱 듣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성령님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여신 거예요. 루디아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루디아가 이 바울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와, 예수님이 진짜 그리스도시구나. 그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하셨구나. 그 사실을 깨닫게 하셨어요. 누가 한 일이죠?
그리스도.
그렇지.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자, 그래서 바울의 말을 따르게 되었고, 그래서 루디아가 어떻게 했냐면, 얘들아, 진짜 복음을 받은 사람들은 어떤 마음이 드냐면요. 자, 이 복음 나만 알고 있어야지. 아, 너무 좋으니까 나만 가져야지. 이런 마음이 들까?
그럼 어떤 마음이 들까?
전에
너무너무 좋으니까 내가 다른 사람한테도 전달하고 싶어. 루디아의 마음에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자, 그래서 루디아가 뭐라고 했냐면, 저를 주 믿는 사람으로 알거든 저희 집에 들어와 주세요. 저희 집에서 먹고 자고 마시면서 복음을 전달해 주세요. 이렇게 청했어요. 부탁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 루디아가 너무너무 좋은 이 복음 저희 가족들에게도 전달해 주시고 친구들에게도 전달해 주세요 해서 이 집에 들어와서 바울과 그 선교팀이 이곳에서 복음운동, 전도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루디아네 가족들도 모두 복음을 받았고요. 이 지역이 완전히 복음으로 살아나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빌립보 딱 듣자마자 뭐가 생각났어요? 빌립보 교회가 생각났잖아요. 바로 이 루디아네 집이 빌립보 교회가 되는 그런 축복을 받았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성령 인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가면요, 그곳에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완전 똑같이 있는데요?
그래요, 루디아네 집이 바로 빌립보 교회가 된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준비하시고 장소를 준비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걸 준비하세요.
근데 진짜 우리나라가
자, 우리는 이제 바울과 바울의 그 선교팀처럼 우리는 뭘 하는 사람이죠?
복음자가
그렇죠. 뭐 하는 사람이에요? 복음 전하는 사람이잖아요.
기도.
그쵸? 우리 전도자잖아요. 자, 이렇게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이렇게 전도와 선교를 할 때는요, 얘들아. 전도와 선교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반드시 있어요. 근데 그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해야 돼요?
기도. 기도.
맞아. 선생님이 이번 달에 계속 말하고 있죠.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없어요. 그쵸? 내가 말씀도 안 듣고요. 기도도 안 하고요. 아, 그냥 하나님 나 믿으니까 괜찮겠지? 이렇게 하고 있으면 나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기도예요.
기도뿐이에요.
맞아요. 기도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전도와 선교를 마음에 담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아까 봤던 그림이
질문해야 돼요. 뭐라고 질문하냐면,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어떤 말씀 주기 원하세요? 하나님 오늘 어떤 기도를 받기 원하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자, 우리가 이렇게 질문하면서 기도할 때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받게 돼요. 자, 이렇게 성령 인도 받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전도와 선교를 체험하게 된대요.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날마다 기도의 비밀 누리고 있죠? 누리고 있어요?
네.
<laughs> 자, 잘 못 누려도 괜찮아요.
네.
오늘부터 다시 하면 돼요. 날마다 날마다 행복한 기도의 비밀을 누리세요. 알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심으로 전도와 선교에 최고로 쓰임받는 우리 렘넌트들 되길 선생님 기도할게요. 네, 우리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기도손, 그렇지. 기도손. 기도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기도 마음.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기도할 수 있는 렘넌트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바울처럼 하나님의 계획을 질문하며 성령 인도 받는 전도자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237개 나라 5천 종족의 복음을 전하는데 쓰임받는 렘넌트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